안녕하십니까? 경제적 자유 아빠 달봉이 아빠입니다. 여러분 잘 계셨습니까? 제가 오늘 얘기 드릴 말씀은 첫 번째 코스피 대장주의 전망인데 현대차 주가 초급등 멈추지 않는다. 그리고 삼성전자 초대박 신호탄 또 다른 호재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삼성전자가 미국 첫 중대역 3.5GHz 주파수 5G죠. 경매 결과가 이번 주나 다음 주 쭉 나오는데 그 결과에 따라서 삼성전자 호재가 초대박 신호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간단하게 제가 그 이유를 말씀드리고, 다음으로 현대자동차, 현대차죠. 현대차가 지금 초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 급등이 과연 원인이 뭔지, 앞으로 계속해서 랠리를 이어갈 건지 거기에 대한 분석을 여러분한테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시고 간단하게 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형님, 누님들, 그리고 구독자님들, 코스피 시장에 나온 편파 종목 바라기, 초우량 종목도 바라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를 너무너무 편파적으로 분석하고, 편파적이라는 말은 아주 긍정적인 해석입니다. 그리고 장기 투자자 달봉이 아빠입니다. 여러분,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최근에 코스피 여러분 2400을 돌파했죠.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이렇게 급등을 하고 코스피 시장이 과열이 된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들고 있는 주식 나름대로 걱정도 될 겁니다. 왜냐하면 오르기만 하면 다시 또 조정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종목이 과연 지금 매도를 해야 될 시점인지, 아니면 지금 오르는 종목에 과감하게 뛰어들어야 될지 엄청나게 지금 고민이 많을 겁니다. 저도 뭐 고민을 많이 합니다. 여러분과 똑같은 뭐 직장인이고 제 나름대로의 긍정적인 재해석을 하는 입장에서 고민이 많지만, 하지만 여러분들이 고민을 하기 이전에 지금 현재 매도 시점을 잡으려고 그러면 나름대로의 시그널을 상당히 여러분들이 예의주시해야 되는데, 뭐 금리 인상이나 아니면 여러 악재가 터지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이 지금 들고 계신 종목은 어느 정도 관망을 해도 늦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최근에 미국 경기 부양이나 뭐 달러 안정세가 계속되고 있죠. 그리고 금리 인하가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리고 아직까지 외국인이 들어오지도 않았어요. 제대로 된 외국인 들어오지도 않았고 아직까지도 여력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들고 계신 종목이 뭐 현대차나 그리고 뭐 LG화학, 2차전지 관련주, 삼성전자는 앞으로 뭐 호재가 더 있지만 그 이외에 다른 종목을 뭐 언택트나 종목을 가지고 있다면 앞으로 이게 조정이 일부 들어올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조정이 들어온다고 해서 오를 종목이 오르지 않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오른다고 해서 너무 축배를 터트리면서 나름대로 그걸 매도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은 아직까지는 너무 성급한 생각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최근에 유동성 자금도 아직까지 충분히 여력이 있고 외국인이 들어올 여력도 충분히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시장을 관망을 하면서 어느 정도의 매수 타이밍이 맞으면 나름대로 현금이 확보돼 있다면 여러분의 여유 자금으로 그렇게 우리가 뭐 엄청나게 빚을 지어가면서 엄청나게 뭐 매수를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조금씩 분할 매수, 항상 제가 강조하는 말이지만 분할 매수는 항상 들어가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먼저 삼성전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가 FCC, 미국 FCC죠. 미국은 그 경매를 하는데 미국의 굴지의 통신회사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경매에 들어간다는 그 호재 때문에 나름대로의 그 5G 관련해 가지고 주가가 어느 정도 많이 상승을 한 게 있었는데, 미국 첫 중대역 3.5GHz 주파수 경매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동안 그 코로나 때문에 좀 나름대로 늦춰졌다고는 하는데, 이게 5G 장비의 청신호입니다. 5G 장비 제조사의 가장 수혜를 볼 그 회사죠. 기업은 뭐 삼성전자가 되겠는데, 그 5G 자체가 1분기, 올해 1분기 통신시장 장비 시장 점유율을 보면 화웨이가 35.7%고 에릭슨이 한 24% 정도, 노키아가 한 15%, 삼성이 한 네 번째 됩니다. 한 13% 정도 되는데 기타 뭐 떨거지들 뭐 그런 건 신경 쓸 필요도 없고요. 그리고 이게 화웨이가 변수인데, 제일 중요한 거는 화웨이가 나가리가 돼버리면 뭐 미국에서 아니면 영국에서는 벌써 나가리가 됐죠. 그리고 뭐 다른 나라에서도 지금 화웨이 통신 장비 자체를 지금 쓰지 않겠다 이런 게 쏙쏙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통신 장비가 워낙 그 대규모 들어가는 장비가 있기 때문에 이게 이왕 깔린 건 어느 정도 다시 다 바꾼다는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지금 미국의 제재 때문에 지금 화웨이가 지금 어느 정도 맥을 못 쓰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화웨이가 나가리가 돼버린다면 그 점유율이 당연히 뭐 2위인 에릭슨이나 노키아, 삼성한테로 분산이 되겠죠. 그러면 삼성은 자연스럽게 매출하고 모든 게 그 5G 관련이 다 동반 상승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초대박의 신호탄이 뭐냐면 삼성전자 5G가 지금 스마트폰하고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5G 스마트폰하고 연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당연히 5G 수요가 폭증을 하면 거기에 따라서 그 메모리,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 메모리 스펙이 상당히 향상이 돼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 채용량도 당연히 평균적으로 40% 이상 확대가 될 것이고, 그리고 5G 폰도 당연히 가격은 상승합니다. 그리고 제가 발음이 5G 폰 부품 확대에 따라서 두께 자체도 슬림화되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슬림화되면 유기발광 다이오드죠. 삼성의 점유율 1위지만 OLED도 당연히 탑재를 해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동반 상승이, 안 그래도 그 삼성전자가 지금 하반기 스마트폰의 호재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5G 이 경매에 어느 정도 그 이유 때문에 삼성전자가 호재를 그 수혜를 받는다면 당연히 삼성전자는 거기에 따른 영업이익률이 증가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 영업이익률이 증가를 하면 당연히 주가에 반영이 되겠죠. 우리가 거기에 대한 호재는 반드시 생각해야 되고, 그리고 이번 주에서 다음 주 사이에 외국인이 같이 맞물리기 시작한다면 한 번 더 삼성전자의 주가가 점핑을 할 그런 도약에 대한 기대가 상당히 깊다, 농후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실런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가장 좋은, 가장 최근에 따끈따끈한 호재입니다. 여러분도 여기에 대해서 나름대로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삼성전자에 관련된 종목에 나름대로 여러분들이 지금 언제 들어갈지 말지 그렇게 고민을 하신다면, 저는 뭐 제 스타일은 바로 들어가는 스타일이지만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고점에 물리기 전에 나름대로의 지혜롭게 어느 정도 분할 매수라면 저는 언제든지 적극적으로 추천을 하는 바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종목을 사십시오, 저 종목을 사십시오, 전 강제사항은 절대 없기 때문에 그거는 순전히 여러분들이 지식을 동원해서 여러분들의 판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책임도 모든 건 여러분들이 스스로에 대한 책임을 여러분들이 지셔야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저도 뭐 직장인이고 저도 똑같은 여러분들하고 같은 종목을 뭐 같이 공유를 하는 입장에서 여러분들한테 너무 뭐 나몰라라 이런 건 절대 아닙니다. 제 나름대로의 걱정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고, 그리고 두 번째, <clears throat> 현대차에서 제가 뭐 말씀드린 거는 지금 최근에 현대차가 주가가 뭐 미친 듯이 뭐 고삐 풀린 뭐 말마냥 미친 듯이 막 날뛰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뭐 조만간에 저는 20만 원 이상 충분히 갈 수 있다 뭐 생각을 하고 있지만 그 이유가 궁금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도 이게 계속 급등을 하고 어느 정도 이게 눌림세도 있을 거고, 물론 조정도 오고 눌림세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될 게, 삼성전자의 실적을 보면 우리가 그리고 앞으로 향후 2025년 실적 전망도 어느 정도 유추해낼 수도 있고, 그리고 해외 글로벌에 대한 나름대로의 동향 이까지 파악을 한다면 여러분들도 나름대로 현대차에 관련된 나름대로 종목에 대해서 어느 도움이 될 겁니다. 지금 2분기 실적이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깜짝 선방을 했죠. 하반기 점유율 자체가 상당히 올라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익성도 당연히 확대가 됐고, 그렇기 때문에 뭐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나름대로 실적이 상당히 선방했기 때문에 물론 거기에 주가가 반영됐다는 거 생각도 할 수 있지만, 그 대표적인 예가 시장 컨센서스에서는 뭐 영업이익 자체가 3천억대 초반으로 예상을 했는데 결국에 뭐 발표를 하고 나니까 매출액이 21조 이상이 되고 뭐 영업이익이 5,900억 가까이 됐습니다. 거의 뭐 2,500억 이상 정도 상승을 했죠. 뭐 거기에 따라서 뭐 나름대로 분석을 해보자면 뭐 제네시스나 뭐 SV 판매 비중이 뭐 50% 이상 뭐 확대가 됐기 때문에 내수 시장도 뭐 방어를 하고 그런 부분 때문에 뭐 오른 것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우리가 그러한 내수 시장에 대한 뭐 매출이 상승했다는 건 당연히 뭐 반영될 수도 있겠지만, 그것보다 더 나름대로의 지금 주가가 계속해서 날뛰고 있는 게 미래에 대한 사람의 기대 심리와 그걸 선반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선반영이 뭐냐 하면 지금 글로벌 업체를 가만히 분석을 해보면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업체 2분기 실적을 한번 제가 뭐 나름대로 분석을 해봤습니다. 글로벌 뭐 완성차 같은 경우 뭐 포드도 있을 거고 GM도 있을 거고, 그리고 닛산, 뭐 도요타, 혼다 <clears throat> 그래 있을 겁니다. 물론 뭐 포드 같은 경우에는 뭐 시가총액 같은 경우에는 뭐 한 30조가 넘고, 그리고 닛산 같은 경우에도 뭐 한 16조, 그리고 도요타 어마어마하죠. 209조, BMW 39조, 현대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한 20 중반 후반대 정도 되는데, 물론 시가총액이 뭐 전부라고 할 수는 없지만 다른 타 업체에 비해서 뭐 현대차 같은 경우에 시가총액이 어느 정도 약간 저평가가 돼 있습니다. 그걸 일단 아셔야 되고, 그리고 2분기 그 완성차 부분에 대한 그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 테슬라가 유일하게 영업이익이 뭐 거의 전기차 부분에서 영업이익률이 월등했죠. 그리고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다른 완성차 다 제껴두고 영업이익을 흑자를 기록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주가가 상당히 반영이 되지 않았을까 이래 생각을 하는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게 향후 얼마까지 올라갈 것이냐, 그거는 하나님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가 여러 가지 데이터를 분석을 해보다 보면 지금 가격은 지금 터무니없다, 충분히 더 올라갈 수 있는, 점핑을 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있다는 게 현대차가 2025년까지 지금 60조를 투자를 한다고 했는데 글로벌 그 완성차죠. <clears throat> 내연하고 내연기관과 전기차, 아직까지 내연기관의 차를 완전히 버릴 수는 없어요. 하지만 내연기관과 전기차의 모든 점유율을 합쳐서 2025년까지 5% 정도 달성을 한다고 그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2025년까지 순수하게 전기차만 가지고 100만 대를 판매를 목표로 하고 있고, 점유율 같은 경우는 한 10% 정도를 나름대로 목표를 세웠다고 하는데, 이게 막 과연 내년에 그 신차 전기차들이 쭉쭉 나옵니다. 아이오닉 신차가 나오면 나름대로 거기에 대한 시장의 이제 소비자들의 반응을 보면 어느 정도 또 주가의 반영이 충분히 될 거지만, 일단 지금 분석한 바로는 일단 뭐 그 정도의 목표가까지 일단 올려놨다는 거는 현대차에서도 분명히 내부 분석을 철저히 했기 때문에 그 정도 목표가를 세워놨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영업이익률이 보통 우리 완성차 내연기관 같은 경우 보통 한 3% 정도 영업이익률이 차를 팔면 이렇게 나온다고 합니다. 근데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향후에 그 8% 정도, 7%에서 8% 정도 목표를 잡지 않으면 타산이 안 나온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그 정도 목표가를 세워놓는다면 향후 2025년도에 자기네들의 목표가까지만 근접을 해준다면 전기차가 10% 정도의 목표, 세계 글로벌 시장 점유율이죠. 그리고 내연기관이 나머지를 받쳐주고, 그렇다면 지금 현재 작년 같은 경우에 그 현대차 같은 경우에 영업이익이 한 3조 정도 됐습니다. 근데 2025년에 영업이익을 이렇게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자기네들이 한 10조 정도만 올려준다면 지금의 약 한 3배 정도 될 겁니다. 그렇다면 그 영업이익률이 3배가 올라간다는 말은 여러분들 가만 생각해 보면 지금 20만 원을 향해서 지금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는데 한 4, 50만 원? 아니면 그때 상황에 따라서 기대 심리가 더 올라간다면 더 오르지 않겠습니까? 저는 현대차는 중장기적으로는 반드시 들고 있어야 될 그러한 종목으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대장주죠. 삼성전자와 반드시 같이 묻어가야 될 대장주입니다. 지금까지 저평가가 돼 있었지만 여러분들 절대 무시하면 안 됩니다. 테슬라를 보면 당연히 현대차도 어느 정도 유추가 되지 않겠어요? 그러면 지금 들어가는 시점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20만원 넘어가고 30만원 넘어가면 도저히 겁이 나서 직장인들 들어가기 힘들어요. 지금 2차전지 같은 경우에도 지금 미친 듯이 올랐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 주 사기도 솔직히 힘듭니다.
한 주 사면 돈이 뭐 몇십만 원인데 우리 같은 직장인이 어떻게 뭐 10주, 100주를 사겠습니까? 물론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아직 10만 원 넘지는 않았죠. 넘기 시작하면 또 삼성전자도 넘사벽이 될 겁니다. 그 전에 쌀 때 우리는 부지런히 매집을 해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대차 같은 경우 향후 미친 듯이 초급등을 2025년까지 이어지지 않을까. 하지만 중간에 분명히 눌림세가 분명히 있을 거고 분명히 조정 구간 옵니다. 하지만 향후 2025년까지의 어느 정도의 우리가 미래를 생각해 본다면 충분히 들고 있을 종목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유럽 같은 경우에는 그 친환경차와 가장 밀접하기 때문에 유럽에도 향후 뭐 2025년, 30년 <clears throat> 전기차와 관련된 그쪽에 나름대로 자기네들도 지금 유럽은 뭐 1000만 대 정도 예상을 하고 있답니다. 2025년. 이것도 뭐 상당히 많은 수치죠. 그리고 뭐 내연기관을 순차적으로 뭐 어느 정도 일단 퇴출을 시킨다고 발표는 하고 있는데 이런 호재들이 하나씩 하나씩 이거는 더 앞당겨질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패러다임이 어떻게 급격하게 바뀔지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예의주시를 하시면서 정보력도 상당히 빨리빨리 받아들이면서 아마 적극적으로 대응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뭐 미국이나 중국 시장은 엄청나게 지금 전기차 시장이 향후 엄청나게 급격하게 커지기 때문에 향후 뭐 2025년까지 뭐 미국도 뭐 5% 정도, 중국은 뭐 9% 전기차 시장이 뭐 그 점유율이 계속해서 높아지는 단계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시작입니다. 전기차는 시작이기 때문에 이 시작이지만 이 주가가 미친 듯이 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시작점에서 여러분들은 우리 개미 투자자들, 직장인들은 이 시작점을 잘 맞춘다면 우리 미래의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는 얼마든지 우리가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간단하게 삼성전자와 현대차 이렇게 나름의 분석은 해봤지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셨다면 일단 좋아요, 구독 정도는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뭐 오늘 좀 길게 얘기했지만 일단 여러분들 항상 고맙고 항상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형님, 누님들, 구독자님들 항상 감사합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